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사실 오면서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아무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석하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좀 참석해 주셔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초대받고서 주제가 미래차 투자 동향, 뭐 전망 이런 걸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좀 굉장히 무겁더라고요. 사실 이제 내년도 투자 전망 같은 것들을 얘기하면 대부분 좀 어려운 이야기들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걸 좀 장표로 얘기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어서 일단 뭐 내용은 이제 장표보다는 제가 좀 최근에 이제 뭐 미팅하면서 들었던 내용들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같이 풀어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굉장히 그냥 뻔한 얘기긴 한데 또 자동차 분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흥미롭게 들으시는 경우들도 있어서 뭐 간단하게 이제 뭐 화면 보시면 이제 왼쪽에 있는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자동차를 상징하는 그런 거거든요. 대량 생산을 위한 생산 라인에서 차를 만들기 시작한 것부터 그다음에 지금 현재 알고 계시는 이제 할부 금융 같은 것들, 이 사실 이제 1900년대 뭐 초반에 거의 대부분 이루어졌고 거의 100년 이상 이제 이 시스템 하에서 자동차가 개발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2010년대 들어가지고 굉장히 다이나믹한 변화들이 이제 자동차 인더스트리로 들어왔는데, 이 소위 저희는 이제 뭐 메카라고 부르는데 뭐 모빌리티, 그다음에 이제 전동화, 그다음에 connectivity, 뭐 자율주행, 뭐 이런 이제 크게 네 가지 꼭지를 저희 이제 메카라고 부르고 있고, 이 메카가 다 여튼 아이러니하게 실리콘밸리에서 왔죠. 애플, 구글, 뭐 저희가 이제 이런 실리콘밸리에 있는 스타트업들한테 그다음에 IT 회사들한테 굉장히 큰 인더스트리에 대한 이제 영향을 받으면서 대부분 이제 글로벌 OEM들이 이 메카라고 하고 있는 이 네 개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오픈 이노베이션을 활발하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 시점들도 굉장히 비슷하고요. 2015년 이후부터 굉장히 공격적으로 많은 이제 변화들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전에는 이제 자동차 manufacturer였는데 저희가 이제 smart mobility solution provider로 일단 저희 회사 자체 비전과 미션 자체를 선언을 했었던 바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이런 그 smart mobility solution provider로서 변환을 얘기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여전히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IT 회사나 이제 플랫폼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풀어내는 숙제들이 저희가 갖고 있는 인더스트리의 숙제들보다 훨씬 좀 라이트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대부분 이제 하드웨어 관련된 거, 그다음에 인프라 관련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자동차의 어떤 소프트웨어를 좀 건드린다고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런 서비스들을 좀 add-on 한다고 해서 그게 실질적인 고객 value들하고 많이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이 value chain의 어떤 그 이노베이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굉장히 많은 그 리소스와 자본 같은 것들이 투입이 돼야 되고, 또 단순히 이제 현대차 기아만으로는 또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거 다 동일한 숙제인데 저희 입장에서는 같이 일하시는 스타트업들이 뭐 저희가 그 tier value chain으로 얘기하면 뭐 OEM이 있고 티어 1이 있고 티어 2가 있고 뭐 티어 3가 있는데, 스타트업들이 갖고 계시는 이제 기술들은 티어 2나 티어 3에 해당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것들이 고객단까지 올라오려면 중간에 있는 tier 1들이나 티어 2들 하고 또 다 같이 이제 협력을 해야지만 이런 실질적인 변화가 이루어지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미래에너지 사업, 뭐 수소차 같은 걸 얘기하더라도 아시겠지만 인프라 전체적인 것들이 같이 투자가 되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그 수소차 같은 것들도 이제 제대로 활성화될 수 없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풀려고 하는 숙제들이 단순히 이제 현대차만 잘해서 할 수 있는 숙제는 아니고 그 범위도 뭐 소위 얘기하는 뭐 EV, 그다음에 어떤 이제 특정 모빌리티 서비스 이런 것들을 좀 건드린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을 만한 문제는 아니다라는 것들을 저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OEM들이 지난 몇 년간의 그 오픈 이노베이션 과정들을 통해서도 많이 학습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현대자동차 그룹 차원에서 보면 저희가 이제 뭐 단순히 그 smart mobility solution provider라고 얘기를 했지만 저희가 이제 타겟하고 있는 신사업들은 굉장히 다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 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뭐 smart mobility나 logistics 관련된 이제 이노베이션 활동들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뭐 전동화 관련된 거 당연히 열심히 하고 있고, 뭐 수소차뿐만 아니라 이제 hydrogen value chain 전체에 대한 이제 신사업화나 아니면 투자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가 굉장히 집중해서 보고 있는 분야고, 뭐 스마트 시티도 저희가 신사업으로 계속 검토하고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뭐 잘 아시겠지만 로보틱스나 이제 에어 모빌리티 관련해서도 저희가 하고 있는데, 뭐 현대차만 하는 건 아니에요. 다른 이제 도요타라던가 뭐 GM 이런 데들도 이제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에서 일정 부분 내지는 거의 비슷하게 오픈 이노베이션이나 신사업들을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슷한 문제점들을 다 알고 있는 거죠. 자동차만 잘 만든다고 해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전반적인 투자와 신사업에 대한 미션들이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좀 저희 얘기를 해보면 이제 저희가 그 대표적으로 뭐 하고 있는 사업들이 여기 보시는 이제 화면에 있는 사업들인데, 뭐 예를 들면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 저희가 메카라고 얘기하는 4개 영역 다 굉장히 많은 투자들을 이미 했죠. 저희가 뭐 그랩 올라 같은 데도 굉장히 큰 규모의 투자를 했었고, 저희 자체적으로 이제 모션이라는 서비스 내지는 모션이라는 기업도 저희가 국내에서 사실 operation을 좀 하고 있고, 그다음에 뭐 전동화 관련해서는 저희가 이제 충전 사업 같은 것들도 한충전 뭐 인수도 하고 저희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해외 투자도 많이 하고 있고요. 배터리도 뭐 마찬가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뭐 connectivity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은 이제 저희가 기존에 모셔널이라는 이제 조인트 벤처도 만들었지만 올해 또 42닷도 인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굉장히 많은 공격적인 투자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사실 오늘의 주제가 현대차는 아니잖아요. 미래차의 어떤 동향과 전망 같은 것들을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 거라서 뭐 이 지점에서 제가 그냥 조금 구두로 메카 관련된 동향들을 제가 이해하고 있는 선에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일단 뭐 모빌리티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 이제 super app들 중심으로 뭐 전 세계 다 비슷한데 super app 중심으로 다 어느 정도 재편이 된 것 같고, 근데 이제 super app들조차도 그 수익성에 대한 이슈들을 완벽하게 지금 탈피를 못했기 때문에 대부분 보면 이제 뭐 저희가 투자한 이제 그랩 같은 경우에도 그랩 딜리버리에서 사실 굉장히 많은 그 profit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우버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딜리버리 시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profit을 만들면서 여전히 모빌리티 서비스들을 이제 확장하는 형태로 지금 진화들을 하고 있다. 이건 굉장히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올라도 비슷하고 전 세계적으로 비슷하게 가고 있는 것 같고, 또 반대로 OEM들은 많이 손을 털고 있습니다. OEM들이 기존에 직접적으로 모빌리티 서비스 그 플랫폼들을 냈던 것들을 아, 이건 OEM의 영역이 아니다라는 좀 판단들을 많이 하면서 여기에 대한 투자들을 철회하거나 아니면 이제 사업들을 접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EV는 이제 생존 문제인 거죠. 사실 전기차 자체가 그렇게 마진이 좋은 차량은 아닙니다. 일반 저희가 combustion engine 그 차에 비해서는 EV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profit margin이 좋은 모델은 아닌데, 테슬라가 여튼 올해 보여줬죠. 뭘 보여줬냐면 차량을 그냥 단순히 팔아가지고 profit을 내기는 어렵지만 subscription 모델이나 저희 OTA라고 얘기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모델이 동작한다라는 걸 사실 올해 테슬라가 좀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지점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모든 OEM들이 비슷한데 소프트웨어 중심의 차량 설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software driven 그 아키텍처에 대한 이제 개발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대부분의 그 OEM들이 하고 있고요. 사실 근데 이런 이노베이션 활동들은 사실 그 오픈 이노베이션으로 좀 어려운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차량의 그 본질적인 것들을 건드려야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내재화해서 하거나 아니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을 어떻게 보면 좀 저희가 흡수해가지고 하거나, 그래서 이제 이쪽 영역은 acqui-hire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고, 뭐 좀 이제 스타트업 입장에서 냉혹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이제 저희가 생각하기에 내년도에 이제 굉장히 시장들이 어려워지면 좋은 엔지니어들을 또 흡수할 수 있는 대기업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거다라는 또 생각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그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에 대한 가치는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EV 전체적으로 보면 아까 저희가 차징 이야기도 좀 드렸는데 배터리 관련된 이슈들도 굉장히 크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직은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EV 시장 자체가 이제 커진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예를 들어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르게 이미 scale-up이 됐고 시장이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를 보면 이미 배터리 recycling이라던가 reuse에 대한 이제 그 어느 정도 사업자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런 이제 사업 모델들이 검증되기 시작했고, 저희도 이제 뭐 포엔이라던가 몇 개의 이제 스타트업들을 놓고 또 글로벌로도 지금 투자를 하려고 이렇게 검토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이제 그 EV나 배터리 관련된 전체적인 사이클이 여전히 이제 missing 퍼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missing 퍼즐들에 대해서는 중장기적으로도 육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게 이제 저희가 그 대기업이 직접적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도 여전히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제 스타트업 분들한테는 어떤 사업의 영역, 기회의 영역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스타트업의 본질은 이제 어떤 문제들을 파악해서 푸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푸는 거에 있어서는 여전히 EV라던가 이런 영역에 대해서는 많은 문제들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잘 풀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는 팀이라면 성장 가능성들이 여전히 있다. 뭐 물론 이제 시장 환경이 어렵지만 그래도 기술을 갖고 있고 본인들만의 이제 그 혁신에 대한 시드가 있다라고 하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connectivity 관련해서 이제 앞에 얘기 드린 것처럼 굉장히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저희가 acquire라던가 여러 가지 프로젝트 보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자율주행은 이제 <clears throat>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자율주행 스타트업들이 많이 떴다가 요즘 조금 가라앉는 분위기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뉴스들도 보시면은 좀 안 좋은 뉴스도 있고 그렇긴 한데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이 이제 사업 모델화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국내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대부분 이제 스마트 시티 내지는 이제 그 도심 내에서의 관공서라든가 이런 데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이제 셔틀 서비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실제로 좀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자율주행 기술에 기반해서 사업화하는 것들은 일반 차량에서 자율주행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도심 내나 아니면 정부하고 좀 연계한 형태의 서비스들이 먼저 론칭이 되고 그 안에서 이제 사업자 모델들이 사업 모델들이 좀 더 구체화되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전 세계적으로도 중국도 그렇고요. 굉장히 많은 이런 사업화 모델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잘 살아남으면 위너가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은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에어 모빌리티 쪽하고 로보틱스는 이제 슈퍼널하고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 뭐 인수를 하기도 했고 별도 법인을 만들기도 했는데 뭐 이거는 여전히 이제 5년에서 10년 이상 보는 사업이고 뭐 이 안에서 풀어야 될 문제들은 너무너무 많죠. 그래서 뭐 현대자동차 입장에서도 이쪽 분야에 대해서는 여전히 많은 문제들을 오픈 이노베이션 방식을 통해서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 관련된 이제 스타트업들도 뭐 여전히 공격적으로 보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이게 워낙 이제 사업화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한 영역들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스타트업이 뭔가 자생해서 이제 그 살아남기가 과연 좀 쉬울까라는 걱정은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또 뒤에 제가 뭐 설명드릴 내용들하고도 좀 연계되는 것들이 좀 있어서 뭐 그런 부분도 뒤에서 좀 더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hydrogen 에너지 쪽은 이제 저희가 당연히 이제 그 fuel cell, 그 수소 차량을 저희가 이제 생산해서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지상 최대 과제인데 얘기 드린 것처럼 인프라가 구축돼 있지 않으면 사실 사실상 불가능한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전체 value chain에 대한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의 투자들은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많이 해왔고 앞으로도 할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수소 사업 쪽은 이제 저희가 내부에서 얘기했을 때는 downstream, 그러니까 차량 쪽보다는 upstream, 그 수소 생산 쪽으로 갈수록 이제 그 profit margin이 좋은 사업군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런 그 수소 생산이라던가 저장 뭐 이런 쪽까지도 계속 upstream으로 올라가서 좀 더 사업화하는 쪽에도 여전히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현대차 단독으로 어떻게 일으킬 수 있는 사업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글로벌 파트너십 같은 것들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그런 부분들도 뒤에서 또 설명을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 스마트 팩토리인데 저희가 이제 싱가포르에 아마 이제 뉴스나 이런 걸로 들어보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은데 HMGX라고 하는 저희가 그 스마트 팩토리를 싱가포르에 뒀어요. 그래서 연 3만 대 정도를 이제 생산할 수 있는 capa의 팩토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자동차 회사가 이제 팩토리를 하나 지으면은 15만 대 정도 생각하고 보통 많이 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규모는 굉장히 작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규모가 작지만 싱가포르이 어떻게 보면 도심 국가고 사실 인건비가 그렇게 싸지 않은 지역인데 저희가 이 스마트 팩토리를 짓는다는 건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저희가 여기서 만든 걸 뭐 싱가포르에 팔겠다라는 목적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전 세계에서 굉장히 많은 오픈 이노베이션 활동들을 하고 있고 내부에서도 이런 혁신 기술들을 개발을 하는데 국내의 어떤 이제 울산 공장에서 그런 것들을 도입해가지고 테스트하기는 어려운 환경이에요. 뭐 여러 이유로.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이 싱가포르에 있는 스마트 팩토리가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다양한 신기술들을 실제로 그 현장에서 공장 안에서 최적화해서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그 전진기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개발된 여러 가지 그 스마트 팩토리 내지는 저희가 하고 있는 미래 신사업 관련된 기술들이 뭐 다른 이제 글로벌 공장이라던가 사업으로 전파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부터는 이제 투자 관련된 이야기를 그럼 조금만 드려보려고 하는데, 뭐 여기 있는 거 너무 잘 아시겠죠? 잘 아시는데 제가 왜 이 장표를, 그러니까 오늘을 위해서 준비한 건 아니고 다른 것 때문에 만들었던 장표인데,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한국 스타트업을 되게 관심이 많아요. 저도 질문들을 그럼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 왜 한국 스타트업은 글로벌 기업들이 많고 왜 한국 스타트업들이 이렇게 잘 되냐? 어떻게 보면 쿠팡이 IPO한 이후에 그런 관심들이 더 많아지긴 했는데, 뭐 K-웨이브나 K-팝 뭐 이런 것도 있어서 그렇겠지만 실제로 이런 그 한국 기업들에 대해서, 한국 스타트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 그 스타트업 시장의 특징이 뭐지라고 얘기해 보면 사실은 이제 다른 <laughs> 나라들이랑 굉장히 다르게 저희는 모태나 성장의 비중이 굉장히 높고 뭐 산업은행의 투자 비중이 굉장히 높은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그래도 좋은 거는 요즘 굉장히 많은 CVC들이 생겼다라는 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이제 어느 나라나 지역보다도 굉장히 활발하게 CVC 투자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제 전에 그런 CVC의 행태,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 어떤 뒤에 이제 스트링들이 쭉 붙는 그런 류의 이제 계약이 아니고 일반적인 VC들하고 비슷한 형태로 이제 CVC 활동들을 하기 때문에 이런 국내 CVC 활동들은 특히나 이제 국내 스타트업 씬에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뭐가 다르냐라는 것도 고민을 좀 해봤었는데, 뭐 모든 대기업이 오픈 이노베이션 한다라는 건 뭐 그냥 전 세계 그냥 비슷한 일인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실리콘밸리나 외국에 있는 기업 문화랑 국내 기업 문화가 굉장히 달랐는데 이게 많이 바뀌었죠. 지난 몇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 이게 이제 더 이상 이제 젊은 친구들이 어떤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없고 뭐 대기업에서 일해야 된다는 생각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이제 이전하고 다르게 좋은 정말 퀄리티의 탤런트들이 대기업에 입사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지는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기면서 사실 기업 입장에서는 이 CVC 활동 자체가 talent acquisition의 목적을 굉장히 크게 갖고 있습니다. 저희 내부적으로도 좋은 스타트업들을 초기에 키워가지고 그 스타트업이 설사 이제 잘 안 된다 하더라도 저희가 육성한 그런 founder들이라던가 좋은 엔지니어들이 저희가 갖고 있는 이 value chain 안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인력들로 지금 다시 이제 순환이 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talent acquisition의 목적들이 굉장히 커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사실 국내도 재벌 기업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 재벌 기업의 특징이 지난 몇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은 그 세대 교체가 일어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2세, 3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그 뭐야 실리콘밸리라던가 아니면 이런 오픈 이노베이션 자체가 너무 내추럴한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이런 강력한 드라이버, 그다음에 이제 리더십 하에서 이런 변화들이 더 빠르게 일어나는 게 뭐 한국 그 스타트업 씬의 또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가 전략 투자를 얘기하면, CVC 전략 투자를 얘기하면 보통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를 많이 얘기하거든요. 뭐 초기에는 어떤 기술을 sensing하거나 이제 좋은 팀들을 발굴해서 육성하는 목적의 투자들을 하고, 중간 스테이지에서 어느 정도 파일럿을 해볼 수 있는 이제 프로덕트이 있는 스타트업들과는 굉장히 많은 POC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전략 투자를 수반해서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다음에 later로 가면 이제 큰 값을 치르고 실제로 사업화하는 목적으로 전략 투자를 진행을 하는데, 뭐 보통 대부분 비슷하지만 이제 초기로 가면 그 펀드 기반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later stage로 가면 이제 본계정 기반으로 투자를 하는 그런 구조로 다 대부분 비슷하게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국내만 해도 뭐 CVC가 정말 많아요. 예전에 한 3, 4년 전하고 비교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생겼고, 여기 이제 뭐 빨간색으로 표기된 건 아예 별도 법인으로 CVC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곳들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까만색으로 표기된 건 별도 법인은 아니고 이제 그 기업 본체 안에 있는 이제 CVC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여기서 약간 몇 가지 특징들이 있어요. 몇 가지 특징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초기 스테이지로 다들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 옛날에 과거보다도 CVC도 많이 생겼지만 얼리 스테이지로 굉장히 많이 왔다라는 특징이 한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특징은 예전보다는 그러니까 원래 CVC 활동, 그다음에 전략 투자의 목적은 이제 그 전략적 시너지가 제일 중요한 타겟 KPI가 되는데 그런 타겟 KPI만으로는 이제 uncertainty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분석을 잘하고 우리랑 마켓 핏이 잘 맞아가지고 전략 투자를 해도 실제로 같이 일해보면 안 맞는 경우가 허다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보다는 그런 재무적인 수익의 비중, 그 다음에 전략적 시너지에 대한 KPI 비중이 좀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펀드 베이스로 많이 하고 있고, 이게 좀 더 sustainable하게 하기 위해서 기업들이 비슷한 시행착오를 반복하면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재무적인 가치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더 많이 보는 경향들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특징은 분사벤처 시스템들을 요새 많이 도입하려고 하세요. 이 분사벤처가 저희 같은 경우는 20년 이상 이 프로세스를 운영을 했는데, 뭐 저희 같은 경우에도 요새 이제 다른 대기업의 뭐 오너분이나 뭐 이런 CEO 분들이 미팅 같은 걸 직접적으로 많이 요청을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시스템으로 분사벤처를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어떤 lesson learned들이 있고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계속 리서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내부의 팀들을 만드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고, 이게 아까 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CVC가 왜 본질적으로 국내 같은 경우에 이제 좀 활발하게 됐냐라고 하면 아까 talent acquisition의 이슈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분사벤처 제도, 사내 벤처 제도가 이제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굉장히 큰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많이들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동안 한 200개 넘게 그 스타트업 투자를 한 것 같아요. 17년도 이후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lesson learn이 있는데 그 중에 그냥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저희가 조금 가능한 초기에 저희가 좋아하는 저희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이상적인 역량과 경험을 갖춘 이제 founder들, 그 대표이사들, 그런 탤런트에 좀 더 집중해서 그런 사람들 중심으로 해서 컴퍼니 빌딩 하는 게 저희한테는 제일 effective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많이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게 한 가지 이제 lesson learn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사실 경기가 어려워지는 부분들도 있어서 그런데 저희가 글로벌 파트너십을 계속 더 확장을 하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하이드로젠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그 테마섹이라던가 뭐 GIC 같은 애들하고 이제 많이 미팅을 하는데, 걔네들은 이제 이 인더스트리에 관심이 있고 투자를 할 의향은 있는데 인포메이션들은 굉장히 제한돼 있고, 그다음에 자기들이 같이 투자하고 싶어하는 파트너들이 있기 때문에 옛날에 어떤 CVC 조직이라던가 뭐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용들이 대부분 이제 confidential이고 가능하면 이제 되게 exclusive하게 사업하는 걸 좋아했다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오픈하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같으면 가능하면 이제 공동 투자라던가 투자 제안들을 같이 하는 형태로 좀 계속 바꾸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현대자동차가 뭐 사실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그 leveraging 효과가 제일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더 많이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몇 가지 이제 컴퍼니 빌딩은 사례가 이제 뭐 분사벤처 중에서는 저희가 이제 뭐 오토엔하고 아이탑스가 있고, 오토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연초에 상장을 했었고요. 아이탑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tier 1 동의라는 tier 1이 저희를 이 아이탑스를 인수했는데, 이 모델도 저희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OEM이 있고 tier 1, 2가 있는데 tier 1이나 2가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는 반대로 기술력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그럼 이제 스타트업 중에서 기술력은 올라왔는데 이제 그걸 실제로 나중에 생산 체제로 올라가기 위해서 또 굉장히 많은 투자가 필요하고 혼자 자생해가지고 살아남기 어려운 경우들이 많아요. 그럴 때 이제 tier 1이나 tier 2가 갖고 있는 자금을 바탕으로 해서 뭐 인수합병 해가지고 사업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하면 좀 윈윈의 모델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이런 측면에서 좀 더 많은 협력사들하고 연계해가지고 저희가 파트너십을 맺거나 투자를 같이 하는 것들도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가 이제 외부의 컴퍼니 빌딩 케이스는 이제 뭐 42dot 케이스가 한 가지 있고, 저희가 최근에 이제 했던 보스반도체라고 차량용 자율주행 SoC를 이제 개발하는 팀인데 여기도 이제 삼성전자 부사장으로 이제 테슬라 SoC 하시던 분이 이제 퇴직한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또 최근에 뭐 나니아랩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카이스트 이제 교수님이 창업하시는 부분들을 저희가 같이 지원을 해서 지금 육성을 하고 있는 이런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류의 이제 컴퍼니 빌딩들을 내년도에도 좀 더 활발하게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창업이 어려워지는 시기라서 <laughs> 내년에는 이런 것들이 더 어려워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다들 불안해하고 있는데 저희가 먼저 찾아가서 창업하시지 않을래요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들일 것 같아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지만 이제 프로젝트들이 진행 가능할 것 같다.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효과성을 감안하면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글로벌 그 파트너십 관련해서 뭐 얘기를 드리기에 앞서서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저희가 그 국내는 제로원이라는 이제 저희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보다는 창의인재 플랫폼을 표방을 하고 있고요. 사람에 좀 더 집중하는 플랫폼이고 globally는 저희가 크레들이라는 오픈 이노베이션 그 오피스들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베이징, 베를린, 텔아비브, 그다음에 싱가포르, 저희가 실리콘밸리 이렇게 5군데를 운영을 하고 있고 뭐 일하는 구조는 이제 그 대부분의 오픈 이노베이션 니즈라던가 협업 기회들이 본사, 그다음에 이제 국내에서 나오기 때문에 저희 제로원이 그런 것들을 중간에서 이제 정보들을 다 모으고 실리콘밸리나 각 해외에 있는 크레들하고 공유를 해서 각 지역에 있는 베스트 스타트업을 추천을 하고 저희는 국내 스타트업을 추천을 하고 그래서 이제 현업이 파트너십을 이제 골라가지고 저희가 같이 뭐 POC도 하고 투자도 검토하는 뭐 그런 구조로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저희가 global presence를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여기 제가 이름을 다 언급할 수는 없어서 여기 뭐 써 있진 않지만 저희가 실제로 여기 뭐 보이는 것보다는 다른 이제 CVC, 글로벌 CVC들하고 저희가 요새 굉장히 많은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컨티넨탈이라던가 뭐 발레오 같은 이제 그런 데들, 그 다음에 뭐 그런 데 아니면은 저희도 최근에 이제 뭐 북유럽 쪽에 뭐 폴텀이라던가 네스테 뭐 이런 데들, 그리고 또 이제 투자자들 중에서는 아까 얘기 드렸던 뭐 테마섹, GIC, 뭐 골드만삭스 뭐 이런 데들하고도 저희가 계속 좀 파트너십들을 많이 하고 deal sharing을 하고 이제 공동 투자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같이 공동 투자를 하는 경우들도 이미 생기고 있고요. 사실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가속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펀드라는 게 또 되게 중요해서 이제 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제로원 펀드는 뭐 현대차 그룹도 있지만 현대차 그룹이 아닌 이제 저희 LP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보시는 이제 협력사 5군데가 있고 그다음에 뭐 산업은행하고 신한은행도 들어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게 2호 펀드이고요. 3호 펀드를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결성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뭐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LP 구성도 아예 이제 글로벌 투자자 중심으로 좀 더 확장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펀드를 통해서 저희가 그 투자 포트폴리오에 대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이제 저희가 이제 꽂은 파이프라인 안에서 글로벌 투자자들이나 다른 이제 대기업 CVC들이 이제 거기에 같이 follow-on 투자를 할 수 있게끔 해서 저희가 이 value chain을 만드는 게 이제 저희의 목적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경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laughs> 이런 방법이 그래도 좀 더 breakthrough를 만들고 저희 포트폴리오 분들한테 도움을 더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갖고 있는 네트워크라던가 이런 resourcing 역량 자체가 이제 결국엔 포트폴리오 분들한테 되게 중요할 거기 때문에 그런 지점에서 저희의 역량들을 더 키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뭐 임팩트인데요. 뭐 사실 저희가 임팩트 쪽은 여전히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무래도 이제 친환경 뭐 이런 에너지 이런 쪽 관련해서는 여전히 좀 더 공격적으로 보려고 하고 있고, 저희가 알고 있는 다른 이제 그 대기업 CVC들 같은 경우에도 임팩트 관련된 분야의 투자들은 그래도 계속 지속해 나가려고 노력하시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쪽과 관련된 테마로 풀어낼 수 있는 사업들은 조금 더 그래도 뭐 환경이 어렵더라도 뭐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시간이 이제 한 3분, 4분 남았는데 뭐 여기까지 <laughs> 하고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고 끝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 따로 없으실까요?
질문이 없다는 건 잘했다는 걸로 <laughs> 이해하고 네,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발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귀한 강연 해주신 노규승 팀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